안녕하십니까. 이슈잇수다 팔월 칠일 순서 시작합니다. 어제 육 일 민주당 대선 후보 카말라 해리스가 자신의 러닝메이트, 즉 부통령 후보로 팀 월즈 미네소타 주지사를 낙점했다고 발표했죠. 카말라가 부통령 픽에 정말 고심했다는 후문이 전해지는데요. 오바마가 밀었던 우주 조종사 출신 애리조나 상원의원 마크 켈리는 거의 될 뻔하다가 노조가 이 인간 인정할 수 없어 라고 딴지를 걸어서 나가리가 됐고요. 진짜 부통령 후보로 낙점됐다면 간담이 서늘했을 조시 샤피로 펜실베니아 주지사는 이스라엘을 지지하고 각종 보수적 아젠다를 실천해 좌파적이지 못하다라는 민주당 내 급진 좌파의 불만으로 부통령 픽에서 제외됐다는 후문입니다. 결국 뽑힌 게 팀 월즈인데요. 이 사람은 백인 남성이지만 그냥 그 극좌적인 사상이나 존재감이 백 퍼센트 판박이인 사람입니다. 카말라 언니와 케미는 좀 만점일 것 같습니다. 민주당 측은 육십 대 백인이면서 중서부 주지사, 제조업 노동자 출신으로 교사, 풋볼 코치 및 군 경력까지 갖췄다고 아주 대단한 백인 기독교적 도덕관을 갖춘 공화당원들도 좋아할 만한 인물을 부통령 후보로 세웠다고 자기들끼리 자화자찬하는 분위기입니다. 그러나 털어서 먼지 안 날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바로 우파 진영에서 그의 후보 자격 검증에 나섰는데요. 첫날에만 무려 다섯 가지 의혹, 논란거리가 발표돼 버렸습니다. 이에 대해서 민주당이 어떻게 대응할지 봐야겠는데요. 팍스뉴스가 전한 소식을 오늘 심층적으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좌파들은 월츠가 노조에 대한 변함없이 강력한 지지와 주지사로서 이뤘다는 각종 업적을 칭찬하고 있는데요. 여기에는 낙태권을 주 헌법에 명시하고 소득에 관계없이 모든 학생들을 대상으로 무료 아침 및 점심 식사를 제공하는 것을 제정하고 미네소타를 트랜스젠더 의료 시술을 원하는 어린이를 위한 피난처로 만드는 것이 포함됩니다. 그러니까 머리에 피도 안 마른 미국의 어린이들이 나 여자 될래, 나 남자 될래, 성전환 수술하고 싶어도 외쳐도 머리 제대로 달린 의사들이 성전환 수술을 안 해주면 이 미네소타에 가서 수술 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런 법안을 통과시키고 서명해 법으로 만든 미네소타 주지사가 월츠인 겁니다. 자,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음주운전 체포 경력입니다. 미국에서 줄여서 디유아이라고 합니다. Driving Under Influence, 그러니까 직역하면 뭐에 취한 채로 운전했다 이건데요. 월츠는 지난 천구백구십오 년 음주운전으로 체포돼 감방까지 갔습니다. 거기에 더 문제가 되는 건 그 각종 선거에서 이런 사실을 숨기고 축소하는데 혈안이 됐다는 점이죠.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뉘우치는 게 아니라 무조건 덮고 축소하려 했다는 겁니다. 미네소타 지역 언론 알파뉴스의 이천이십이 년 보도에 따르면 월츠가 선거운동에서 숨기려 했던 디유아이 이력에 대한 법원 기록이 발견됐습니다. 월츠가 네브라스카주에서 교사로 일할 당시인 천구백구십오 년 구월 이십삼 일 제한속도 오십오 마일 구간에서 구십육 마일 속도로 과속하면서 경찰에 붙잡혔는데요. 이거, 이거 십에서 이십 마일 초과한 것도 아니고 사십 마일을 초과해 달려, 달린 겁니다. 구십육 마일 정도면 시속 백오십오 킬로미터로 지방 이 차선 도로를 미친 듯이 운전한 겁니다. 하지만 월츠는 이에 대해서 이천육 년 연방하원 캠페인 당시 과속일 뿐 음주운전은 아니었다. 당시 경찰관과 오해가 있었고 이는 내가 앓고 있던 청각장애가 원인이다 라고 했는데요. 하지만 알파뉴스가 입수한 경찰 보고서는 이런 주장과 딴판이었습니다. 보고서에는 왈츠가 적발될 당시 호흡과 몸에서 강한 알코올 냄새를 감지했다라고 적혔습니다. 또한 경찰은 당시 월즈가 예비 음주 측정, 그러니까 똑바로 걷게 하고 눈 풀렸는지 플래시를 비춰보는 검사에서 모두 이상징후가 포착됐지만 현장 음주 조사, 그러니까 측정기 후 하고 부는 것을 거부해 일단 지역 인근 병원, 보고서를 보면 체드론 종합병원으로 이송해 혈액검사를 통해 알코올 수치를 조사했고 이후 도소 카운티 교도소로 이송해 수감시켰다고 했습니다. 쿨하게 자신의 죄를 뉘우치지 않고 꼼수만 부릴 줄 아는 백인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치명적인 약점, 다들 흑인 생명만 중요하다. blm 운동 기억하시죠? 오늘날 미국을 만든 애시당초 미국을 망조들게 한 가장 직접적인 원인, 야동배우 조지 플로이드의 죽음과 그에 따른 그야말로 무정부 사태까지 벌어질 정도로 과격했던 미니애폴리스 폭동, 이게 바로 이 사람 팀 월즈가 주지사가 있던 곳, 바로 그 당시 벌어진 일입니다. 정치 전문가들은 팀 월즈 당시 주지사의 안이한 대처로 조지 플로이드 사망 사건을 폭동으로 무분별하게 번지게 했고 폭동 자체도 한 도시를 박살낼 정도로 과격하게 키운 것이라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월즈는 강력히 대처하지도 못하고 아주 좌파 주지사답게 그냥 다 부시게 놔도 분풀리게 놔도 이런 식으로 방관한 거 아닌가 하는데요. 비평가들은 이천이십 년 조지 플로이드 사망 사건 이후 미니애폴리스 폭동에 대한 그의 대처가 완벽한 실패작이자 주지사 첫 임기의 최저점이라고 말합니다. 미네소타 공화당 의장 데이빗 한슨은 그는 미네소타의 재앙이었으며 내가 기억하는 한 가장 당파적인 주지사라고 비난했습니다. 한씨는 확실히 이천이십 년으로 돌아가 보면 그는 미니애폴리스에서 벌어진 폭동을 막으려는 노력을 전혀 하지 않았다. 폭동을 지지하는 진보적 지지층을 소외시킬까봐 두려웠던 것 같다. 당시 카말라 해리스는 폭도들을 위해 모금을 하고 있었다고도 회고했습니다.
폭동이 걷잡을 수 없이 거세지자 그때서야 월즈는 경찰서 방화를 포함한 폭력을 막기 위해 주 방위군을 배치했는데요. 하지만 온 시가 잿더미가 된 후였습니다. 공화당 폴 가젤카 주 상원 원내대표는 당시 월츠 주지사가 폭동의 늑장 대응에 미니애폴리스 시내의 사업체들을 폐허로 만들었다며 비난했습니다. 가젤카는 지난 칠월 이십팔일 엑스에 올린 글에서 주지사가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한 상황에서 사 일 동안 폭동이 계속된 후에서야 백악관에 전화를 걸었다고 했습니다. 나는 당시 월츠 주지사와 트럼프 대통령의 대화를 나눴다는 것을 알고 있다. 월츠 주지사가 마침내 다음날 밤에 주 방위군을 풀로 투입한 것으로 알고 있다. 하지만 월츠는 너무 늦게 대응했다고 적었습니다. 이 같은 월츠의 늑장 대처로 미니애폴리스와 세인트폴 전역의 수백 개의 비즈니스가 파괴돼 괴멸적인 피해를 입었고요. 큰 팬데믹 관련 폐쇄로 인한 손실에 더해 지역 정부의 복구 지원을 요청해야 하는 등 월츠는 최악의 주지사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월츠에 대한 논란은 코로나 팬데믹 대응에서 옵니다. 월츠는 주지사 첫 임기 동안 코땡 사태에 대한 미네소타의 대응책을 총괄했는데요. 다른 민주당 소속 지방정부 수장들과 마찬가지로 봉쇄령과 마스크 착용 의무화 등 강력한 제한 조치를 선호했습니다. 당시 어퍼 미드웨스트 법률센터는 헌법을 근거로 월츠의 이천이십 년 실내 마스크 의무화 조치에 이의를 제기했지만 항소 법원은 월츠의 손을 들어주었고요. 당시 팍스나인 미니애폴리스가 보도한 것처럼 월츠는 코로나십구 의무를 위반한 주민을 신고하는 핫라인까지 설치했습니다. 공화당 측은 단지 마스크 쓰지 않는 주민들을 범죄자로 만드는 것이냐며 핫라인을 불필요한 조치라고 월츠에게 요청했지만 월츠는 쿨하게 거절했습니다. 네 번째는 팬데믹 구호 사기 논란입니다. 공화당원들은 월츠 주지사의 팬데믹 시대 제한 조치에 대한 불만 외에도 수백만 달러의 세금이 소요되는 팬데믹 프로그램에 대한 느슨한 감독을 이유로 주지사를 비난했습니다. 연방검찰은 팬데믹 기간 중 어린이 급식비를 지원한 연방식품 프로그램에서 이억 오천만 달러를 가로챈 혐의로 칠십 명을 기소했으며 월츠 주지사가 지휘하는 동안 이억 오천만 달러가 불법적으로 사용된 것으로 결론 지었습니다. 이는 미국 최대 규모의 팬데믹 관련 구호 사기 사건 중 하나로 기록됐는데요. 초당파적 감시 기관인 입법감사실은 유월에 월츠가 경고 신호에 대한 조치를 취하지 않았고 권한을 효과적으로 행사하지 않았으며 대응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는 보고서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의 책임이 최종적으로 월츠에게 있다는 겁니다. 마지막 소개해드릴 논란은 경찰 총격 사건입니다.
월즈는 올해 초 헤네핀 카운티 검사장 메리 모리아티로부터 자신의 사무실에서 처리한 경찰 총격 사건에 대한 발언으로 공격을 받았는데요. 모리아티 검사는 지난 유월 흑인 운전자 리키 콥 이 세의 사망 사건으로 기소된 미네소타주 경찰관 라이언 론드리 건에 대한 소송을 취하했습니다. 이 검사는 결정을 발표하는 기자회견에서 월츠 주지사가 이 사건에 매우 적극적으로 개입했다며 그가 미네소타주 순찰대를 통제하기 때문에 갈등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모리아티 검사는 주지사가 재임 기간 동안 피고가 관련된 사건에 개입하는 것을 본 적이 있냐며 전화를 받아본 적도 없고 변호사도 아니며 이 사건의 뉘앙스를 이해하지 못하는 주지사가 공개적으로 이 사건에 개입한 것에 대해 강력히 비판했습니다. 자, 이 다섯 가지 논란을 취합하면 다음과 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민주당 부통령 후보인 월츠는 코땡 사태 당시 미국 최대 규모의 원조 사기 사건을 방만했고 미국이 망조로 들어가게 만든 blm 폭력 사태의 초기 진압에 골든타임을 놓친 무능한 정치인이며 급진 좌파로 좌파들의 눈치 보기에만 여념 없는 음주운전 경력마저 뉘우치지 않고 숨기기에만 급급한 썩은 정치인이다. 뭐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되셨나요? 이런 해리스의 러닝메이트 지명에 대해 트럼프 전 대통령이 팍스뉴스에서 한 줄로 집약해 반응한 말이 이 모든 것을 정리해 주는 것 같습니다. He's a very, very liberal man and he's a shocking pick. I could not be more thrilled. 그는 너무너무 liberal, 진보적인 사람이고 이건 정말 충격적인 선택이다. 더 이상 기쁠 수가 없네요. 월츠 같은 사람이 해리스의 러닝메이트가 된 것이 공화당 측의 득이 되길 바랍니다. 오래간만에 제가 얼굴을 내비쳤는데요. 팔을 다쳐서 움직이기가 조금 불편한 상황이기도 하고 그렇지만 제가 참고 오늘 오래간만에 영상에 얼굴을 비췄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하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